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혼미합니다. 어떤 것이 옳은 것이고 어떤 것이 그른 것인지 잘 모르고 우리는 교회를 분별해야 돼. 우리는 목사를 분별해야 돼. 우리는 설교를 분별해야 돼. 다 똑같은 교회가 아니고, 다 똑같은 목사가 아니고, 다 똑같은 성도가 아니고, 다 똑같은 가르침이 아닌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분별해야 돼. 사람들은 속았죠. 사람들은 속았어요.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의 명예를 보고 속았어요. 그 사람들의 말빨을 보고 속았어요. 그 사람들의 비싼 옷을 보고 속았어요. 그 사람의 근엄한 걸음걸이를 보고 속았어요. 그 사람들의 지식을 보고 속았어요. 어떻게 하나님을 저렇게 알 수 있을까? 많이 속았어요. 하지만 예수님은요, 명확하게 물이 되어서 명확하게 보여주셨어요. 독사의 세계를. 그리고 예수님은 또 병든 자에게 찾아갔어요. 그리고 명확함을 나타냅니다. 아, 우리 부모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, 우리 조상의 죄가 많아서. 아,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벌을 받아도 싸. 난 죽어도 싸. 아, 나 이렇게 아픈 거 다 내 업보야. 막 그런 개념들 있지 않습니까? 사람들은 모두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. 어쩔 수 없어. 아, 저 사람 무슨 죄를 졌길래, 얼마나 못됐게 살았길래, 얼마나 부모가 그렇게 못됐길래 저는 죄를 받지, 저는 벌을 받지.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어요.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. 내가 사고 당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. 내가 질병 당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예수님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네가 낫고자 하느냐? 네가 낫고자 하느냐? 예. 사실 병자들의 마음속에 예, 낫고자 합니다. 나아라. 일어나라. 누워있는 자에게 일어나라. 팔이 말라가지고 구부러지는 그 여인에게 팔을 펴라. 팔 줘봐. 팔 펴. 믿음으로 피기 시작합니다. 살이 오르기 시작합니다. 정상이 되기 시작합니다. 치유되기 시작합니다. 많은 사람이 치유를 받습니다. 성경에 뭐라고 됐어요? 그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치유된다라고 됐어요. 놀라운 거 아닙니까? 그가 설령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는 치유를 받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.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? 우리가 모두 치유받는 거예요. 명확해지기 시작했어요. 많은 병자가 따라오기 시작했어요. 내가 병자로 사는 것, 내가 무시당하고 사는 것, 내가 거지로 사는 것, 이거 내 인생 아니었구나 깨닫는 거예요. 명확해진 거예요. 수많은 아픈 사람들이 다, 죄인들이 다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. 명확해지는 거예요. 물이 임했을 때. 물이 임했을 때.
그리고 두 번째로 하늘에서 불이 임하니까 명확해집니다. 그들이 명확하게 베드로가 어부고 글도 모르는 베드로가 일어나요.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앞에 나가서 3,000명이 모여있고 5,000명 모여있고 우왕좌왕하고 있어요. 이게 뭔 소리야? 딱 리더서 앞장서서 베드로가 나가서 설교하기 시작해요. 배운 적도 없어요. 예수님만 따라다녔어요. 실수투성이었어요. 배신했잖아요. 예수님 부인했잖아요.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. 근데 그 베드로가 불을 받으니까, 성령의 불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? 사도로서의 명확한 위치를 자리하게 됩니다. 다른 사도도 쫙 서게 됩니다. 120명 그 뒤에 쫙 서게 됩니다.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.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 돌이키기 시작합니다. 불이 임하니까 명확해지기 시작해요. 우리는 명확해야 돼요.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분별하고 혼미한 시대. 교회가 다 교회가 아니고 목사가 다 목사가 아니에요. 우리가 가까이 될 건 뭡니까? 하나님의 말씀. 하늘의 물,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요? 말씀이십니다. 우리에게 말씀이십니다. 그분이 우리 모두에게 성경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. 명확하게 우리 삶 속에 옳고 그름을 말씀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타내주십니다. 그리고 둘째 뭐가 필요해요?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요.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요. 내가 예수 믿습니다. 교회 다닙니다. 근데 힘이 없어져요. 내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. 근데 힘이 없어져요. 근데 120명이 사도들이 성령의 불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? 명확하게 제자의 모습을 나타내요. 예수님처럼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해요. 방언하기 시작해요. 예언하기 시작해요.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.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했어요. 명확해졌어요. 우리 삶 속에 필요한 것이 뭐예요? 말씀 플러스 뭐예요? 성령의 불. 성령의 불이 임해야 돼. 성령의 불이 임해야 돼. 우리에게 성령의 불이 임해야 돼. 충분히 임해야 돼. 그랬을 때 나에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우리 반드시 말씀과 성령의 불을 통해서 명확해질 것입니다. 우리 더 사모해야 됩니다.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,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실천, 그 습관, 그리고 성령을 받고 싶어하는 성령의 불이 내게 임하기를, 그 불로 인해서 지혜가 더 활성화되고, 그 불로 인해서 용기가 활성화되고, 그 불로 인해서 능력이 활성화돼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바른 길을 걸을 수 있게끔 되는 것, 이것이 필요한 겁니다.